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새벽 3시에서 4시 사이에 핵폭탄이 떨어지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는 53세 만도기계에 다니고 있는 사람이 그 상관으로부터 그 사직 권고를 받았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만도기계는 현재 현대자동차의 부품을 납품하고 있죠. 부품을 납품하고 있는데 옛날에는 그 중국의 사드 문제 때문에 굉장히 곤욕을 치렀는데 요즘 일본에 있어 가지고 그 어떤 탄소 섬유, 그러니까 수소 자동차에 들어가는 탄소 섬유 때문에 곤욕을 치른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가 그러니까 53세 그 부장을 재직 중인 이 남자는 그 새벽 3시에서 4시 핵폭탄이 떨어졌다는 것은 이 사람의 사주팔자를 보게 되면은 겨우겨우에 들어가고 겨우겨우에 들어가는 시기가 2021년도까지 되고 2022년도에는 이것이 풀리는 시기 자수성가가 됩니다. 그렇다는 것은 2022년 3월 9일이 되면은 그 대선이 되죠. 대선이 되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이 물러나고 이제 새로운 정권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일본 한일 관계가 냉랭한 것도 2022년 3월 9일 전까지가 한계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자수성가기하고 맞물려 있기 때문에 한밤중 3시에서 4시라는 것은 인시입니다. 인시라는 것은 2020년도 범띠하고 똑같기 때문에 핵폭탄이 떨어진 시기가 2022년 그러니까 3월 9일 전에 떨어지기 때문에 이 사람의 어떤 그 사직 권고를 받는 것이 2022년도 3월 9일부터는 그 핵폭탄을 벌써 벗어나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는 한밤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6.25 사변 전쟁도 보면 새벽 4시에 일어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본으로부터 핵폭탄이 떨어졌다 했기 때문에 2022년도에 지금 일본하고 현대자동차 사이에 어떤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여기서는 만도기계에 있는 부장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핵폭탄이라는 것은 그 사람 몇 개 있어가지고 2022년도 그러니까 그 3월 9일 전에 문재인 정권까지 이것이 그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현대자동차 탄소 섬유로 인해서 사직 권고를 받는 것이 자기 자신이 그 불황이기 때문에 사직 권고를 받는 것이 자기에게는 핵폭탄이 떨어진 것과 같다. 그래서 이 꿈속에서는 일본이 핵폭탄을 터뜨렸기 때문에 일본과 연관되는 현대자동차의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